아유, 이게 여러분 가화만사성이라고 하나요? <laughs> 아, 집안이 평안해야 돼. 집안이 평안해야지. 뭐 사람이 있잖아요. 집안이 복잡하면 음? 하는 일이 안 돼. <laughs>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런 얘기를 했냐면, 이재명 장남 상습, 상습 도박 혐의 송치, 성매매 혐의는 불송치. 네, 성매매 혐의는 불송치고요. 어, 그리고 상습 도박 혐의는 송치했답니다. 아니, 그 우리 동호 씨인가요? 이동호 씨. 이동호 씨, 이동호 씨가 그렇게 도박을 좋아했다네. 도박을 좋아하고, 그 도박을 좋아하면 그냥 혼자 조용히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 도박 사이트 가서 그렇게 음담패설을 즐긴 거야. 음담패설을 즐기면서 뭐 갔더니 뭐, 뭐, 뭐 안마방에 뭐 누가 누구를 일본 배우 누가 왔더니 이런 걸 다 기록에 남겨놓은 거지. 그거를, 어? 그런 걸 도박을 도박해서 도박해서 그 텐션 올라가고 돈 딴 거 가지고 그렇게 갔다 이런 거를 다 기록에 남겨놓으신 거야. 어? 응? 그러니까요. 참 이게 이걸 길게 이렇게 남의 집 자식 얘기 가지고 길게 얘기할 건 없고, 뭐 이거 가지고 뭐 이재명 지사, 이재명 지사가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이 수사를 방해했거나 수사를 방해했거나 그러면은 뭐 공무집행 방해가 됐건 아니면 월권행위가 됐건 뭐가 됐건 하겠는데, 저거 얘기 나왔을 때 수사를 방해한 적은 없잖아. 수사는 방해한 적은 없고 그냥 그대로 죄송합니다 하고 인정하고 이거는 그랬잖아요. 제가 근데 이제 아들을 손절했지. <laughs> 나이 처먹고 아들 새끼가 저러는 걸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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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동규는 몰라요. 내 자식도 저 새끼는 내 새끼가 아닌가 봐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그거 있잖아요. 죄송한 얘기지만 딱 그 아버지 그 아들 같구만. <laughs> 어? 딱 그 바, 그 아버지의 그 아들 같구만. 뭘, 어? 응? 부전자전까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들, 아들 가지고 그때 선거 때 참 진짜 있잖아요. 아, 스펙타클합니다. 그죠? 응? 그 뭐, 그 형수님과의 그 욕배틀부터 시작을 해서, 어? 그 어떤 배우님하고 여배우님하고의 에피소드 하며, 그리고 장남님 뭐 이런 것까지. 장, 저는 민주당 분들한테, 민주당 분들한테 진짜 그 궁금한 게 있는 게, 이런 집안에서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정말 이 모든 걸 다 극복하고 성인군자인 그런 정치인일까? 내지는 이럼에도 불구하고 정치는 잘할 거다라는 그런 믿음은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 그, 그 성남 조폭 이준석 씨 같은 분들도 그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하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법 도박을요, 이렇게 이, 이재명 의원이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자기 아들도 이렇게 돼 있고 자기 주변에 후원했었던 뭐 깡패들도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하다 잡혀들어가고 그러는데 불법 도박을 언급을 하긴 할까요? 아니면 우리나라의 불법 도박이 더 만성화될까요? 어. 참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분들이 제가 여러분 그 뭐 서버 불법 자금 그 도박이라든지 마약이라든지 우리나라의 치안이 너무 엉망진창이고 민주당이 이거 중국 깡패들 뭐 북한 조 북한의 이런 마약 밀매 이런 거하고 너무 유화적이고 협조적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뭐 따이국 얘기 기타 등등을 했는데, 저는 민주당 분들이 자기네들이 그렇게 한 눈 감고 뭐하고 했었던 그런 그 우리 그때 바다 이야기서부터 시작해서 도박에 대해서 도박에 대해서 그렇게 관용적인 정책을 편 민주당의 뭐다? 자업자득이다. 응? 결국은 당신들이 정치를 그따구로 하니까 당신 자들, 자식들까지 당신들이 나라가 도박에 물드는 거에 이렇게 허물, 흐물렁 하니까 그러니까 당신들 자식까지 결국 도박에 물들어서 신세 조지는 거야. 정치 잘해라 민주당. 특히 당신들은 도박을 정말 철저히 막는 그런 모습 보여주지 않으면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용서받기 힘들 거다. 우리랑 상관없다고? 지랄. 네, 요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